서울시가 대학생과 신혼부부를 위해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에 일억 원에 달하는 고가 차량을 소유한 사람이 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곳에 고소득자가 버젓이 살고 있다는 얘기인데요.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박연신 기자.
네, 박연신입니다.
네, 고가 차량을 갖고 있다면 돈이 있는 사람일 텐데 어떻게 여기에 살 수 있는 건가요?
네, 해당 입주자는 행복주택에 거주하고 있었는데요. 행복주택은 젊은 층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최소 육 년 동안 시세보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저렴한 보증금과 월 임대료로 공급되는 주택입니다. 행복주택은 이 년에 한 번씩 재계약을 하는데요. 해당 입주자는 입주 당시 자격에 문제가 없었지만 재계약 시점에 일억 원에 달하는 마세라티 차량을 취득한 것이 적발된 겁니다. 이처럼 최근 오 년간 서울시 공공임대주택에서 소득 초과 등 부적격 입주로 적발된 건수는 총 이천여 건에 달했습니다.
네. 자, 그런가 하면 이 법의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공공임대주택에 입주한 사례도 있다고요.
네, 공공임대주택 중에서도 재개발 임대주택의 입주자, 입주자들인데요. 이들은 서울시 재개발 사업지에서 세입자로 살던 이들로 철거 세입자 자격을 부여, 부여받아 재개발 임대주택에 입주할 수 있습니다. 법적으로 이들에게는 자산이나 차량 등 입주 자격 요건이 적용되지 않는데요. 만약 A씨가 오십억 원을 가진 자산가여도 철거 세입자 자격을 받는다면 시가 구억 원이 넘는 수색 사 구역 디엠씨 롯데캐슬 더 퍼스트를 사천만 원대의 보증금으로 월 임대료 이십오만 원만 내고 살 수 있다는 겁니다. 따라서 부적격 입주자가 발생할 수 있어 공정성에 대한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SBSCNBC 박연신입니다.